이름으로 아멘. 하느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리시는 은총과 평화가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미사 중에 최승순 마리아, 황효선 루카, 김영희 마리안나, 한광철 바르나바, 정혜년 장수옥, 정신선 정기령에게 주님께서 자비를 베풀어 주시길 청하겠고, 권윤 릴리안, 황인영 발렌티노, 이다호라 프란체스카, 수능을 준비한 우리 본당의 모든 수험생들, 그리고 점점 정점숙 글라라, 유은숙 글라라, 홍성희 글라라, 윤현숙 글라라, 정은수 레지나, 김옥남 베로니카, 박원배 마르코, 이경숙 보나, 임장열, 임진열, 임은정과 그 가정, 조길숙 효주 아니에스, 이재인 요한나, 강덕준 요하네스, 최현준 안드레아, 송하율 엘리사벳에게 주님께서 은총을 가득히 베풀어 주시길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구원의 신비를 합당하게 거행하기 위하여 우리 죄를 반성합시다. <clears throat> 진심으로 뉘우치는 사람을 용서하러 오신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죄인을 부르러 오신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성부 오른편에 중개자로 계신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전능하신 하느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 기도합시다. 하느님, 복된 글라라를 자비로 이끄시어 가난을 사랑하게 하셨으니 그의 전구를 들으시어 저희도 가난의 정신으로 그리스도를 따르다가 마침내 하늘나라에서 하느님을 직접 배웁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신명기의 말씀입니다. 그 무렵 모세가 모압 평야에서 예리코 맞은쪽에 있는 느보산 피스가 꼭대기에 올라가자 주님께서 그에게 온 땅을 보여주셨다. 단까지 이르는 길앗, 온 납달리, 에프라임과 므낫세 땅, 서쪽 바다까지 이르는 유다의 온 땅, 네겝 그리고 초아르까지 이르는 평야 지역, 곧 야자나무 성읍 예리코 골짜기를 보여주셨다. 그리고 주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이것이 내가 아브라함과 이사악과 야곱에게 너희 후손에게 저 땅을 주겠다 하고 맹세한 땅이다. 이렇게 네 눈으로 저 땅을 바라보게는 해주지만 네가 그곳으로 건너가지는 못한다. 주님의 종 모세는 주님의 말씀대로 그곳 모압 땅에서 죽었다. 그분께서 그를 모압 땅 벳프오르 맞은쪽 골짜기에 묻히게 하셨는데 오늘날까지 아무도 그가 묻힌 곳을 알지 못한다. 모세는 죽을 때의 나이가 백스무 살이었으나 눈이 어둡지 않았고 기력도 없지 않았다. 이스라엘 자손들은 모압 평야에서 삼십 일 동안 모세를 생각하며 애곡하였다. 그런 뒤에 모세를 애도하는 애곡 기간이 끝나자 끝났다. 모세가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안수하였으므로 여호수아는 지혜의 영으로 가득 찼다. 이스라엘 자손들은 그의 말을 들으며 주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실천하였다. 이스라엘에는 모세와 같은 예언자가 다시는 일어나지 않았다. 그는 주님께서 얼굴을 마주보고 사귀시던 사람이다. 주님께서 그를 보내시어 이집트 땅에서 파라오와 그의 모든 신하와 온 나라에 일으키게 하신 그 모든 표징과 기적을 보아서도 그러하고 모세가 온 이스라엘이 보는 앞에서 이룬 그 모든 업적과 그 모든 놀라운 대업을 보아서도 그러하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제 영혼에 생명을 주신 하느님은 찬미받으소서. 제 영혼에 생명을 주신 하느님은 찬미받으소서. 온 세상아 하느님께 환호하여라. 그 이름 그 영광을 노래하여라. 영광과 찬양을 드려라. 드려라. 하느님께 아뢰어라. 당신이 하신 일들 놀랍기도 하옵니다. 제 영혼에 생명을 주신 하느님은 찬미 받으소서. 너희는 와서 보아라. 하느님의 업적을, 사람들에게 이루신 놀라운 그 위업을. 백성들아, 우리 하느님을 찬미하여라. 찬양 노래 울려 퍼지게 하여라. 제 영혼에 생명을 주신 하느님은 찬미 받으소서.
하느님을 경외하는 이들아 모두 와서 들어라. 그분이 나에게 하신 일을 들려주리라. 내 입으로 그분께 부르짖었으나 내 혀 밑에는 찬미 노래 있었네. 제 영혼의 생명을 주신 하느님은 찬미 받으소서. 알렐루야, 알렐루야. 하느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세상을 당신과 화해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화해의 말씀을 맡기셨네. 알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네 형제가 너에게 죄를 짓거든 가서 단둘이 만나 그를 타일러라. 그가 네 말을 들으면 네가 그 형제를 얻은 것이다. 그러나 그가 네 말을 듣지 않거든 한 사람이나 두 사람을 더 데리고 가거라. 모든 일을 둘이나 세 증인의 말로 확정지어야 하기 때문이다. 그가 그들의 말을 들으려고 하지 않거든 교회에 알려라. 교회의 말도 들으려고 하지 않거든 그를 다른 민족 사람이나 세리처럼 여겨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무엇이든, 무엇이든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고 너희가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릴 것이다. 내가 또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 가운데 두 사람이 이 땅에서 마음을 모아 무엇이든 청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이루어 주실 것이다. 두 사람이나 세 사람이라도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함께 있기 때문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찬미 예수님, 낮에 잠깐 아이스크림 판매점에 다녀왔습니다. 그 요새 많죠. 저희 동네에 저희 교우분들도 하시는 업장도 있고요. 무인 아이스크림 판매점. 잠깐 가서 아이스크림을 한 몇 개 사려고 했는데 엄마하고 아이들하고 이렇게 와 있었는데 애들이 통제가 안 되더라고요. 음. 막 떠들고 뛰고 이거 꺼냈다 저거 꺼냈다 냉장고를 아이스크림 냉장고를 냉동고를 열어놓고 거기다 얼굴 집어넣고 시원하다 어떻다 막 이러고 있는데 아무리 제가 신부고 좀 그래 좀 이렇게 너그럽게 본다 하더라도 참 통제가 안 되더라고요. 그 애기들 보면서 속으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야, 저 엄마들, 저 엄마는 애기가 저렇게 통제가 안 되는 거 가만히 두나? 그래도 타일르든 혼내든 가르쳐야지. 포기한 건가? 음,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리 가족들도 가끔 그런 상황들 보실 때가 있죠. 나마저도 그럴 때가 있고요. 포기한 건가? 음, 왜 그냥 두지? 여러분, 사랑의 반대말이 뭐일 것 같으셔요? 사랑의 반대말이 미움일 것 같으셔요? 저희 아버지가 그런 얘기를 하셨어요. 사랑의 반대말은 포기라고, 포기. 뭐 저희 아버지가 하신 얘기라서 그런 게 아니라 참 맞는 말 같아요. 사랑의 반대말은 포기예요. 미움도 뭐 그쵸, 그게 좋은 건 아니지만 포기가 사랑의 반대말인 것 같아요. 미움보다 더. 네가 어떻게 되든지 말든지 난 신경 안 써. 내 가족은 사랑하죠. 잘 되기를 바라고 케어하죠. 때로는 좋은 말도 하고 때로는 듣기 싫은 말도 해요. 사랑하니까 관심을 갖고 보는 거죠. 잘 되기를 기대하는 거죠. 근데 포기하는 순간 이젠 내 새끼가 아닌 거예요. 내 가족이 아닌 거예요. 내 형제가 아닌 거예요. 네가 살든 죽든 잘 되든 말든 난 남이다 이거예요. 사랑의 반대말은 포기인 것 같아요. 혹시 우리 가족들은 포기한 존재가 있으십니까? 포기를 한 건지, 포기하는 척 하신 건지, 나 스스로가 관심을 좀 끄는 척 하신 건지 헷갈리시는 관계도 있으실 거예요. 그러나 포기만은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포기만은. 조금 유보하더라도, 유예기간을 두더라도, 잠깐 거리를 두더라도 포기는 안 하면 좋겠습니다. 그러게요. 참 어렵죠? 오늘 복음과 독서에 이제 나오는 많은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특히 복음에서는 용서하고 받아들임, 화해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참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모습이죠. 매어 있는 것이 아니라 풀기 위해서 혼자도 가고 타일러 보고, 그것이 안 되면 또 누구 하나 더 데려가서 또 타일러 보고, 그래도 안 되면 어떻게든 이제 단체, 우리 조직, 문화, 통념 안에서도 어떻게 해서든 그를 다시 되돌리고 화해하고자 포기하지 않고자 노력하는 모습들, 그렇게 살라 하시죠. 하느님이 그러셨기 때문에 그래요. 모세가 그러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모세는 훌륭한 인물이라고 칭송받습니다. 하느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포기하지 않으셨고 또 포기하고자 하는 순간마저도 모세가 하느님의 마음을 돌리기까지 하면서 하느님을 포기하지 않는 사랑의 상징으로 남게 하죠. 그리고 모세마저도 그렇게 어긋나는 이스라엘 백성을 끝까지 죽기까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포기하지 않는 하느님의 사랑, 그리고 포기하지 않고 이스라엘 백성을 하느님께로 이끌고자 했던 모세의 마음, 우리 가족들도 오늘 복음을 보시면서 내가 사랑하는 이들, 미처 덜 사랑했던 이들 더욱더 사랑으로 이끌고 정말로 포기하고 싶을 만큼 힘든 순간에도 다시 한번 돌아보며 그들을 사랑으로 이끌 수 있는 하루가 되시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오늘은 글라라 축일이죠. 주변에 우리 글라라 어, 세례명 가지신 많은 가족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영육간에 건강하시고요. 축일 성인의 전구 그리고 주님의 은총이 가득하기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의 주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땅을 일구어 얻은 이 빵을 주님께 바치오니 생명의 양식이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오늘의 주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포도를 갖고 얻은 이 술을 주님께 바치오니 구원의 음료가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가 바치는 이 제사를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께서 기꺼이 받아주시도록 기도합시다. 사제의 손으로 바치는 이 제사가 주님의 이름에는 찬미와 영광이 되고 저희와 온 교회에는 도움이 되게 하소서.
주님, 복된 동정녀 글라라를 기리는 저희가 놀라우신 주님을 찬양하며 지극히 높으신 주님 앞에 엎드려 청하오니 그의 공로를 기꺼워하셨듯이 저희가 바치는 제사도 기쁘게 받아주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음을 드높이 주님께 올립니다. 우리 주 하느님께 감사합시다. 마땅하고 옳은 일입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주 하느님, 언제나 어디서나 아버지께 감사함이 참으로 마땅하고 옳은 일이며 저희 도리요 구원의 길이옵니다. 오늘 저희는 하늘나라를 위하여 자신을 봉헌한 글라라를 기리며 그의 놀라운 섭리로 이끄신 주님을, 그를 놀라운 섭리로 이끄신 주님을 찬양하나이다. 주님께서는 성인들을 통하여 인류를 본래 거룩한 모습으로 부르시고 새 세상에서 누릴 행복을 미리 맛보게 하셨나이다. 그러므로 모든 천사와 성인과 함께 저희도 주님을 찬미하며 끝없이 노래하나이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온누리의 주 하느님, 하늘과 땅에 가득 찬 그 영광, 높은 데에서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 찬미 받으소서. 높은 데에서 호산나. 거룩하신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모든 거룩함의 샘이시옵니다. 간구하오니 성령의 힘으로 이 예물을 거룩하게 하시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가 되게 하소서. 스스로 원하신 수난이 다가오자 예수님께서는 빵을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쪼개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어줄 내 몸이다. 저녁을 잡수시고 같은 모양으로 잔을 들어 다시 감사를 드리신 다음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마셔라. 이는 새롭고 영원한 계약을 맺는 내 피의 잔이니 죄를 사하여 주려고 너희와 많은 이를 위하여 흘릴 피다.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신앙의 신비여, 주님께서 오실 때까지 주님의 죽음을 전하며 부활을 선포하나이다. 아버지, 저희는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기념하며 생명의 빵과 구원의 잔을 봉헌하나이다. 또한 저희가 아버지 앞에 나와 봉사하게 하시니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청하오니 저희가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받아 모시어 성령으로 모두 한 몸을 이루게 하소서. 주님, 온 세상에 널리 퍼져 있는 교회를 생각하시어 교황 프란치스코와 저희 주교 마티아와 리노와 요한과 모든 성직자와 더불어 사랑의 교회를 이루게 하소서. 부활의 희망 속에 고이 잠든 교우들과 세상을 떠난 다른 이들도 모두 생각하시어 그들이 주님의 빛나는 얼굴을 뵈옵게 하소서. 저희에게도 자비를 베푸시어 영원으로부터 주님의 사랑을 받는 하느님의 어머니 복되신 동정 마리아와 그 배필이신 성요셉과 복된 사도들과 모든 성인과 함께 영원한 삶을 누리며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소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하나 되어 전능하신 천주 성부, 모든 영예와 영광을 영원히 받으소서. 아멘. 주님께서 친히 가르쳐 주신 기도를 다 함께 정성 들여 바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주님, 저희를 모든 악에서 구하시고 한평생 평화롭게 하소서. 주님의 자비로 저희를 언제나 죄에서 구원하시고 모든 시련에서 보호하시어 복된 희망을 품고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게 하소서. 주님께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있나이다. 주 예수 그리스도님 일찍이 사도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에게 평화를 두고 가며 내 평화를 주노라 하셨으니 저희 죄를 헤아리지 마시고 교회의 믿음을 보시어 주님의 뜻대로 교회를 평화롭게 하시고 하나 되게 하소서. 주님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주님의 평화가 항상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평화의 인사를 나누십시오. 평화를 빕니다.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평화를 주소서. 보라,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분이시니 이 성찬에 초대받은 이는 복되도다. 주님, 제 안에 주님을 모시기 합당치 않사오나 한 말씀만 하소서. 제 영혼이 곧 나으리이다. 기도합시다. 주 하느님, 천상 선물을 나누어 받고 비오니 저희가 복된 클라라를 본받아 주님의 수난을 깊이 새기며 오로지 주님의 뜻만을 충실히 따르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주님과 함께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